너무 아래 붙였나?
<laughs> 목에다 붙였어.
<laughs> 목에
거의 제비추리 수준이야 여기.
머리는 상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리는 상빠입니다.
로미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혜리씨가 하고 나온 반묶음 스타일 헤어스타일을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해리 되는 건가요?
네. 아니, 생각보다 반묶음에 대한 어색함?
네.
거부감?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반묶음을 데이트할 때나 결혼식 갈 때 생각보다 되게 예쁜 스타일이어서 위치에 따라도 분위기도 다르고 그렇기에 오늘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머리는 상빠! 먼저 긴 앞머리라서 그루프를 말아놓았어. 약간 앞머리가 어중간하게 길 때는 하트 앞머리 그런 식으로 연출이 가능해서 그런 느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길이를 밑에 연장하기 위해서 좀 긴 느낌을 주려고 피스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길게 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해.
반묶음을 할 거라서 귀 위에서부터 반이 올라갈 거니까 아래쪽에다 붙이고 핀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핀은 이렇게 바느질 다들 아니면 안쪽으로 슉 꽂아줍니다. 똑딱이랑 머리카락 사이 정도? 그리고 뜨는 애들을 잡아가며 뭔가 뜨면은 손으로 눌러보고 거기를 핀을 꽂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스 단머리에 빗질을 할 때는 잡고 잡아서 뭉쳐줍니다.
오, 저 머리 길어진 게 느껴지는데.
여기서 꿀팁을 알려드리고, 어머, 여기도 있다.
돌아볼까요? 있어요?
네. 여기서 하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은 이렇게 되면 여기 짧은 머리가 있잖아요. 얘네가 앞으로 나오면은 이 길이가 티가 많이 나니까 얘네를 잡아서 묶어줍니다. 얘네만. 여기 짧은 애들을 아래쪽으로 해서 묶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 위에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숱이 많은 사람이 피스를 붙이면 머리가 이렇게 커 보이는 거 아니에요, 혹시?
그 위치. 그래서 귀 뒤에는 볼륨이 대부분 필요하니까 두상이 낮은 쪽 위치에 두상을 채워주는 자리에 똑딱이를 달면은 부피감도 생기고 볼륨도 생기고 그렇게 보완하면 됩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볼까요? 얘네를 귀 위에 머리를 잡아줍니다.
내 머리요? 오.
근데 혜리 씨도 머릿수 엄청 많지 않아요?
네, 머리숱이 많아서 연결할 때 되게 자연스럽게 뜸을 많이 들여서 연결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뭐든 없는 것보다 많은 게 좋으니까.
풍성한 게 어쨌든 좋은 거 아니에요?
네. 머리는상빠! 옆으로 살짝 돌아볼까요? 여기 위치를 정하는 거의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여기 하느냐, 높이 묶느냐. 오늘은 원피스에 맞게 살짝 아래쪽 요 정도에 묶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네.
<laughs> 웨이브를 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 짧은 머리카락을 같이 연결해서 말 거예요. 연결해서. 쉬워요. 이렇게만 하면 돼요. 한 번에 다 하시려고 하지 말고 한 묶음 잡아서 바깥쪽으로 돌릴게요. 근데 피스는 되게 잘 풀려요. 그래서 뜸을 많이 줘야 돼요. 한 번에 쉽게 돌리려고 하지 말고 좀 이렇게 돌다가, 이렇게 있다가 돌리겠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머리 아니에요?
네, 인모인데 위에 일자로 얘네가 박혀 있는 거잖아요.
그래도
사람 머리만큼 뭐라 해야 되지? 지식이 없나 봐. 미용한 사람이 아닌가 봐. <laughs> 아니, 인모인데
<laughs> 뜨등 등뜨등 등뜨르등등등 뭐라 해야 되지?
인모 <laughs> 아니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진땀 나 지금 등골에서. <laughs> 이 헤어피스가 100% 인모는 아니라서 아무래도 네, 섞여 있어가지고 잘 풀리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러면 섞여 있어요 이게?
그래서 너무 빨리빨리 하면 안 돼요. 열을 충분히. 그리고 이렇게 본인 머리랑도 잡을 때는 양을 더 작게 잡아서 돌리겠습니다. 이 짧은 머리는 더 뭔가
아 요렇게 잡아주는 게 거기 연결된 지점이에요?
네! 좀 뜨겁지만 참으세요. <laughs> 그래야지 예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안쪽에 좀 잡아서 반대 방향, 얼굴 방향. 긴 머리는 생각보다 자기가 거울로 보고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아이롱은 생각보다 쉬워요.
맞아 맞아. 옷은 벗기지 마시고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야한 여자라서.
피스를 붙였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기분이
예뻐. 어떡해. <laughs> 죄송해요. 나 지금 길을 하고 앞으로 하고 가줄까요?
물론 예.
머리는상빠!
<laughs> 물론 혜리 씨가 아니라서.
여기도 짧은 애들은 긴 거 조금만 잡아서. 풍성하죠? 그리고 끝에를 한 번에 잡아서 한번 말겠습니다. 이제 앞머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 갈고리를 넣어서 하트 앞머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떡해? 너무 예뻐, 엣지. <laughs> 어머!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싶을 때 스프레이를 듭니다. 스프레이를 뿌리고 앞머리를 한 번 더 식혀주겠습니다. 약간 고정하는 느낌이에요.
약간 원래 반묶음 이렇게 하면 윗 볼륨이 여기 뒷면이라 그러나? 여기 묶은 데가 여기면 여기 위쪽에 막 이렇게 볼륨을 채우려고 막 하지 않나요? 이렇게 약간 띄운다거나.
어?
저 그거 되게 집착하거든요.
아, 그러면 고개를 살짝 돌려가지고 여기 가운데를 살짝만 뽑아주면 돼요.
안 보인다.
살짝만. 살짝만. 근데 이 위치가 여기인지라 너무 많이 안 뽑아도 돼요. 묶으면서 얘네가 몰리면서 동그래지거든요.
저 뒤통수가 좀 없어서.
납작해서 그렇게 생각하실 건데 손 살짝만 빼주면 돼요.
신의 손이에요, 신의 손.
되게 부담스럽지 않는 반머리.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반묶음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뒤로 넘길 때도 이렇게 나오게. 어머! 어머!
장난 아닌데?
예뻐요! <laughs>